你们是不是发货发巨大呀？巨大物流，
자, 시작하겠습니다.
我们不不那个啥，
不是你你送货 送到巨大物流
가격을 중간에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会有。
会有是吧？嗯，巨大物流是我大哥开的，所以我不是我们也编织包只有他家能发，所 以我也
你们发什么物流？你大哥开。
자, 지금 한국에도 방송 켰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会发他的 物流。
네, 아무래도 이게.
说实话， 因为这边的话呢，就是说客户这边有物流，发什么物流？
嗯，对，
자, 올라오면 얘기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엘라이브 띵뚱의 신대표입니다.
네,
잠시만요. <laughs> 아직 안 올랐지? 이제 올랐네.
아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올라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지엘라이브 띵뚱의 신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뭐, 뭐 하시는 건가?
잘 보인다고 한다.
잘 보여요? 아, 오늘 죄송합니다. 조금 피곤해서 머리를 안 감고 나왔어요. <laughs> 모자를 좀 썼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방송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늘이랑 내일밖에 없는데요. 지금은 사실상 신상이 많진 않습니다. 왜냐면 설 기간이 끼었기 때문에 공장들이 일찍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설 연휴 끝나고 나서 제품들이 신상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설 연휴 때 참 선물하면 좋을 것 같은 가방 오늘 한 번 더 왔습니다. 여기 팔십육 번인데 여기 불량이 있어서 교환하러 왔는데, 아, 이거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오픈을 했고요. 요거는 오늘 저녁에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고, 아니면, 어, 가격만 오픈해서 사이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우리 이거 이 가방 기억나시죠? 요 가방. 우리 이 가방 시민이 이름 뭐였지?
모히나
오, 전대리, 우와, 우와, 전대리, 이야, 이 박스 히어로, 이야, 전대리, 와, 대단하다.
다 기억했습니다.
자, 요거 모이나 백인데요. 요게 이제 양가죽이에요. 양가죽이 가격이 좀 있었는데 팔십육 번이 제가 계속 물건을 좀 받아 보니까 물건이 깔끔해요. 깔끔하고, 그리고 어, 지금 뭐 컬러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요 제품도 보니까 컬러는 많지 않아요. 지금 네 가지 컬러인데 요거 지금 모노 브라운 정도 컬러거든요. 근데 다 양가죽이에요. 양가죽이고 지금 물건이 보니까 깔끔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보시고 여기다가 달 수 있는 참장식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조금 이따가 가서 방송할 거거든요. 여기다 달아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가죽이라서 또 가벼워요. 그래서 이 제품 오늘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제가, 어, 오후에 조금다가 십일 번 갈 거예요. 근데 이제 십일 번은 어, 제가 지금 저희 지엘 센터에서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양이 너무 많아서 사이트는 열어놓을게요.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안에 이런 세컨 포켓 그대로 양가죽으로 만들어서 들어가 있고, 야, 이게 끈도 조금 더 굵게 나와 있어서 어깨 끈 하시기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양가죽입니다.
그리고 이제 손잡이 그립감이 좀 좋아요. 제가 보니까. 네, 좋아서 이게 저는 오늘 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하고요. 조금 있다가 백칠십육 번 갈 거예요. 오늘 백칠십육 번 일 차 먼저 네곤다는 주문이 들어갔고요. 오늘 이 차 주문 들어갑니다. 보니까 지금 벌써 전대리가 포장을 다 해놨더라고. 지금 내일쯤 되면 벌써 나갈 것 같아. 정말 얼마나 빨리 하는지 모르겠어. 자, 네곤다부터 해가지고 백칠십육 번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지금 모노 브라운이고요. 자, 요거 버건디. 이것도 너무 예쁘다.
가격은 아직 미정인데, 맞죠?
예, 사이즈는 작은데 이 작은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 옆으로 매실 수 있게끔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가격은 그래도 여기 있을 때 최저가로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선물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블랙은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 <laughs> 자, 보자. 자, 우리 요거 백십구 번에서 주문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백십구 번이 어, 소가죽이었어요. 근데 얘는 양가죽인데 가격이 또 괜찮네요. 어, 백팔십칠 번에 원래 양가죽이 있었잖아요. 가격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컬러감이 조금 예쁩니다. 이게 한국에 많지 않는 컬러감이라서 이게 보면 이게 무슨 컬러라고 해야 되지? 아, 老板这个什么颜色？
이게
哦，我们叫奶油杏。
나 이거 베이지라고 하네.
예, 알겠습니다.
나 라떼야 그거.
<laughs> 라떼도 아니고 베이지라는데 약간 약간 계란 노른자가 좀 섞여 있는, 예, 그런 컬러인데 되게 예쁘네요. 근데 지금 뭐 그 요런 톤은 사실 한국에는 많이 없어요. 지금 한국도 춥죠? 추우니까 눈에 또 안 들어오실 수도 있는데 나는 뭐 블랙만 많다, 뭐 어두운 것만 많다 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게 다 양가죽이더라고요. 예, 양가죽이라서 좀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부드럽고요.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버건디인데 조금 더
지금 화면 좀 깨진다.
깨져요. 예, 지금 뭐, 뭐 이게 지금 상태가 지금 요즘 브이피엔 잘 안 잡히더라고. 자, 요게 예, 버건디인데 요게 조금 더 이게 좀 더 긴 것 같다는 느낌, 시매님 어깨 맸을 때 그 백십구 번보다 이렇게 매지니까.
음.
어. 그리고 지금 올리브도 있고. 시매님 요거 좀 더 사진 찍어서 좀 올려주세요. 어, 지금 어쩔 수 없어. 여기 외국이라서.
우리 아까 저거 모히나는 그 컬러, 컬러 이름 뭐였어요?
어떤 거? 모노 브라운으로 하면 어떨까요?
양가죽 모노브라운.
요 안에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는데 지금 사장님이 블랙을 지금 끈을 지금 요렇게 해놨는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 양가죽이니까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요거 보여드렸습니다. 제일 기본 사이즈라서. 자, 근데 사장님 이것도 가격이 같아요?
这也是不一样，也是价格是一样的，差不多一 样的。
一样的
근데 이것도 양가죽이에요?
那也是羊皮，
양피?
羊皮，
羊皮啊。
아,
它是三个颜色的羊皮做一个包。
아 그렇구나.
컬 컬러 세 가지 있어요. 이거 패턴.
아, 요 컬러도 가격은 똑같다고 하는데 보여는 드리겠습니다. 네, 요런 스타일을 모르겠어요. 이- 요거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한국에는 많이 나가는 스타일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가격은 제가 요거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저도 이거 다 계산을 바로 해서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이동하겠습니다. 네. 안 깨져요? 괜찮아요?
깨지네.
깨져요? 많이 깨지냐?
네.
그래요. 음. 괜찮아요, 지금? <laughs> 이거는 예, 이건 아직 안 나왔대요. 사장님 이거 언제 나와요? 저거 서머출라이. 아, 저거 표량.
什么？
<laughs>
这个
是老长的照片。
아니, 저번 나온다고 그랬는데 봐요, 이게. 저희가 나온다고 했는데도 잘 안 나와요. <laughs> 잘 안 나온다니까. 어. 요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제가 한 번 더 할게요. 이게 물건이 너무 깔끔해서 한 번 더 할 건데 선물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제가 좀 더 백참을 달 건데 달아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눈 아파요. 죄송합니다. 이거 해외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오늘 제가 봤는데 깔끔해요. 그리고 밖에도 소가죽이고 안에도 소가죽이에요. 요것도 사이즈 좀 적당해서 지금 설 선물을 지금 주문해야 <laughs> 설 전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지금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요. 물건이 깔끔하고 예뻐서 선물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 가격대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가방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너무 예쁜 가방들이 많다 보니까 못 해드렸어요. 자, 요거 이름 뭐였지? 하, 대단한데. 오, 샤인백. 요거도 선물하기 좋았는데 제가 이걸 안 보여드렸는데 요것도 오늘 제가 멋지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네, 어, 마음에 드시게끔 한번 준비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까지 팔십육 번 반품하러 왔다가 <laughs> 불량이 있어서 교환하러 왔다가 한 번 더 촬영하고 갑니다. 얘, 얘는 끈이 있습니다. 끈이 있고, 어, 얘들은 다 끈이 있는 것 같아요. 다 있어서 어, 이렇게 옆으로도 매시고 그 다음에 뭐 토트로도 드시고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신 매니저님이 오늘 그래도 보여드리려고 좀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바로 백칠십육 번 가서 아까 궁금하신 거 좀 보여드리고요. 네, 그리고 십일 번 가서 또 보여드리고, 네, 오늘은 좀 저녁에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에 오늘 피코탄 좀 준비를 좀 했고요. 지금 린디는 이제 고민입니다. 어디 업체를 좀 보여드려야 좀 편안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지 제가 지금 고민 중인데, 오늘 최대한 좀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트 지금 열어놨습니다. 지금 불명확한 거 재고 빼고는 열어놨는데, 지금 네, 구매 못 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십육 번 좀 확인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거 좀 확인해 주시고, 저는 이제 백칠십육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더 뵐게요. 처음 들어오시는 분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넘어갈게요. <laughs>
이분 시골. 예.